냐옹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 액괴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액괴의 이름은요, 제가요, 파란색 물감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레몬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이름은 블루 레몬 에이드예요. 원래 하늘색으로 하려 했는데 별로 안 나와서 파란색으로 조금만 짰거든요. 근데 이만한 액괴가 전부 다 물들어 버렸어요. 어때요? 대박 아닌가요? 제가 일단은요, 지금 이게 근데 너무 무겁거든요? 근데 또 바풍은 조금만 되고. 이게 뭡니까? 자, 한번 꾹꾹이를 해볼까요? 꽉꽉이도 해볼게요. 화면에 보이시니까 다행이에요. 이렇게. 아, 아우, 힘들어. 자, 오늘은요, 영상 조금만 찍으려고 지금 바로 마칠 건데요. 오늘은요, 제가요, 이렇게 블루 레모네이드 제가 직접 작명한 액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아이디어 떠올리러 가면 냐옹이랑 가볼게요. 냥냥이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